교환사채는요, 전환사채나 유상증자 발행이랑 질적으로 다른 거고요. 어, 절대 부정적인 이슈가 아닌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그 일단 가치를 지금 현재 가치가 저평가에 있다고 보니까 이거를 엘지엔솔보다는 삼성 에스디아이는 컨센서스를 부합하거나 상회하는 정도 수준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이 원재료 수급 관련돼서 일부 이런 엘지나 에코프로나 포스코 그룹은 그렇게 막 원재료 관련된 수급이 엄청 우려할 만한 요인은 아니다.
그럼 이번엔 LG에너지솔루션 관련해서 좀 질문을 드릴게요. 지금 LG화학이 가지고 있는 지분을 교환사채 형식으로 어, 뭐 처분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LG화학도 그렇고 엘지에너지솔루션도 그렇고 상당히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네. 네. 네네. 네.
일단 이 상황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일단 교환사채는요, 전환사채나 유상증자 발행이랑 질적으로 다른 거고요. 어, 절대 부정적인 이슈가 아닌데 좀 약간 시장에서 약간 오해와 편견 때문에 LG화학 주가도 빠지고 엘지엔솔도 빠지는 건데, LG화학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지분을 그냥 뚝 떼서 주식수가 늘어나거나 기, 기존 주주의 주식 가치를 희석시키는 게 전혀 없고요. 주식을 일부 떼서 LG화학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지분을 일부 해외 기관 투자자한테 넘기는 겁니다. 그냥 뚝 떼서 넘기는 건데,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그럼 가치를 어느 정도로 산정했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가치를 LG화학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지분 가치를 그냥 해외 기업에 뚝 떼서 넘기는 거기 때문에 전혀 주주 가치의 희석에 대한 거는 없고요. 그럼 얼마에 발행했는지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오 년물, 칠 년물 두 가지로 나눠서 발행을 했는데요. 오 년물은 이십오 퍼센트의 프리미엄을 줬고요, 가격.
그러니까 할인.
아니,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보다 비싸게 사가겠다.
아, 비싸게.
예, 더 비싸게 사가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십 년에 그 교환하는 거, 주식으로 교환하는 거는 삼십오 퍼센트, 네, 삼십오 퍼센트까지 받습니다. 프리미엄을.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음,
현재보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주가가 최소한 삼십오 퍼센트 올라가서 주식으로 바꿔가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금리로 치면 오 년물이 영 점 칠오에서 일 점 이오고 칠 년물이 일 점 삼오에서 일 점 팔오인데 엄청나게 저리로 지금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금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LG에너지솔루션 주식을 받아가는 측면에서는 우리는 이십오에서 오 년물은 이십오 퍼센트, 삼 년, 칠 년물은 삼십오 퍼센트까지 주가가 올라가면 그때 주식으로 바꿔야겠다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그 일단 가치를 지금 현재 가치가 저평가에 있다고 보니까 이거를 교환사채가 굉장히 성공적. 지금 이조 육천억 모으는데 다섯 배 넘게 자금이 몰렸습니다. 지금 일단 성공적으로 발행한 거고, 그럼 그 돈을 어디다 쓰는지가 그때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에코프로비엠 전환사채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렸는데 중요한 건 핵심은 이겁니다.
음. 그렇죠.
미래 성장 기반 시설 투자. 그러니까 양극재 관련돼서 시설 투자 늘리겠다는 거거든요. 뭐 여기에는 이제 환경 소재, 배터리 소재, 혁신신약 삼 대 신성장 동력으로 하겠지만 메인은 배터리 관련 소재입니다. 그래서 전지 소재를 지금 어, 사조 칠천억에서 이천삼십 년에 삼십 조까지 여섯 배 성장시키겠다고 하기 때문에 계속 외부 자금이 필요한 거죠. 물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LG화학 측면에서 영업활동 현금 흐름으로 발생하는 것만 조 단위가 넘습니다. 충분히 조 단위로인데, 어, 외부에서 저리로 빌려줘서 이 채권의 가치를 통해서 지금 시설 투자 기반을 늘리는 거는 LG화학이나 엘지엔솔 입장에서 손해보는 건 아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게 그 교환사채 자체가 주가를 희석시키는 요인은 아니다. 그리고 엘지엔솔 측면에서는 오히려 이십오 퍼센트나 삼십오 퍼센트의 프리미엄을 받고 해외 기관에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 측면에서는 엘지엔솔은 오히려 주가 반등의 여지가 저는 더 LG화학보다는 엘지엔솔 측면에서는 주가 반등의 여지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LG화학 입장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괜찮아요.
네.
어, 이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고 보겠지만 엘지엔솔 주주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은 뉴스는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어, 그 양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 이조 육천억이면은 뭐 엄청나게 그 소위 말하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지금 백삼십오조 정도 되거든요. 그거에 대하면 그 비율이 중요한 건데 그게 뭐 크게 뭐 엘지 엔솔의 가치를 깎아먹을 정도의 사이즈 규모는 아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또 그런 시각도 있어요. 뭐냐면 이제 저렇게 발행한 그 저 가져간 쪽에서 외국계에서 이제 헤지 차원에서 지금 이제 공매도로, 예, 그래서 가격을 지금 누르고 있는 거 아니냐.
네. 네, 네. 네, 네, 네.
네, 헤지 전략을 통해서.
아, 그거는 제가 생각해보지 못했는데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아마 계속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단기적으로 주가에 부담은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런 공매도 전략으로 쓰기 위해서 이조 육천억이 만약에 쓰인다면 그거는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하여튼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그 교환사채 발행됐을 때 그 받는 주체 세력 혹은 그것을 지켜보는 외국계 쪽에서의 그 공매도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한번 다음에 한번 조사 좀 해주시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뭐 포스코홀딩스는 불을 뿜고 있고 에코프로도 뭐 백만 원 돌파했다, 뭐 조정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지금 배터리 삼 사와 관련해서 네, 이쪽은 주가 흐름이 상당히 뭐라 그럴까 약한 모습이에요.
네, 네. 네. 부진하죠. 네, 네.
이유가 뭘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일단 실적의 성장률이 압도적으로 양극재 쪽이 실적의 성장폭이 크고요.
음,
그 다음에 엘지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나 SK온이 다 아무래도 어, 좀 무겁습니다. 주가 자체가 좀, 어, 규모가 크다 보니까 좀 무거운 측면이 좀 있는 것 같고, 실적 관련돼서 엘지엔솔 실적 나쁘지 않았거든요. 지금 올해 이 분기에 분기 실적으로는 팔조 칠천칠백, 그러니까 매출과 영업이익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매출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매출을 topline으로 하는 거고요. 매출이 팔조 칠천칠백삼십오억 나왔고요. 이 분기 기준으로 역시 최대 실적 나왔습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최대 실적 나왔고, 문제는 생각했던 것보다 그 에이엠피씨 첨단 생산세 공제가 한 이천억 정도 이상 발행, 어, 반영이 될 거라고 예상했는데 한 천백억 정도 수준만 반영이 돼서 지금 육천백십육억, 네, 한 전 분기 대비해서는 한 이 퍼센트 정도 감소한 정도 수준이고요. 근데 실적이 전체적으로 뭐 그 첨단 생산 세 공제 그 부분이, 어, 좀 덜 반영된 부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출하량 관련돼서 아까 어, 지엠의 일부 물량이, 어, 하반기로 이연됐다는 거, 그 부분이 좀 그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이 분기 실적이 컨센서스보다 약간, 컨센서스는 보니까 한 영업이익을 지금 육천백육십육억이 아니라 한 육천팔백억 정도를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차이 나는데, 어, 뭐 컨센보다 하회한 건 맞지만 뭐 이게 지엠 이연된 물량이랑 출하량 자체가 줄은 거가 그럼 하반기에 계속 줄어드는 추세로 유지될 거냐? 근데 그건 아니고 출하량이 최소한 삼 분기에는 이십 퍼센트 넘게, 어, 전체 나가는 물량이 이십 퍼센트 다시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분기 실적 빠지는 게 추세적으로 실적이 나빠지는 게 아니라 컨센은 기준을 어디에 잡느냐에 따라 다른 거고, 어, 결국은 하반기 실적이 더 좋아질 거라고 보기 때문에 엘지에너지솔루션, 어, 이 정도 실적이면 그래도 선방했다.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에스케이온은 실적이 아직 안 나왔지만 기본적으로 삼성 SDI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 차종이 이 분기 때 굉장히 잘 팔렸습니다.
네.
예, 특히 아이 세븐이랑 고급차 모델이 굉장히 잘 팔렸고요. 그 다음 최근에 리비안이 막 주가가 막 굉장히 급등하거든요.
아, 많이 올라왔죠.
예, 리비안이 한 만 천 대 정도 예상했는데 지금 뭐 만 삼천 대까지 이천 대 이상 지금 잘 팔렸어요. 이 분기에. 그래서 아마 분명히 엘지엔솔이랑 조금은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삼성 SDI 역시도 추정치긴 하지만 매출 역대 최대 오조 칠천오백억 보고 있고요. 영업이익 이거 평균치입니다. 사천오백억 이상 보는 데도 있어요. 지금 영업이익은 사천오백구십일억을 보고 있다. 예, 삼성 에스디아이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영업이익률입니다. 구 퍼센트대 영업이익률, 어마어마한 영업이익 나오고요. 엘지엔솔 많이 개선됐지만 여전히 한 육 퍼센트대, 육 퍼센트대 영업이익률 나온다는 건 차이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분명히 비엠더블유나 리비안 그 잘 팔린 차종이 이 분기 호실적으로 반영될 거로 보이고 있어서 엘지엔솔보다는 삼성 에스디아이는 컨센서스를 부합하거나 상회하는 정도 수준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온은 계속 적자였는데 지금 만약에 이 분기에 지금 뭐 구백육십억에서 뭐 구백삼십억대 마이너스 보는 데가 있는데 이 첨단 생산 세액공제 요게 좀 더 빠르게 반영이 될 경우에는 이 분기에 어, 약 백억 정도 흑자 전환 가능성도 어, 예상해 볼 수 있다. 그 얘기는 마이너스 구백육십억에서 백억 흑자까지 굉장히 실적 컨센의 폭이 좀 다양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매출은 역시 에스케이온도 지금 북미하고 유럽 공장 확인해 보니까 가동률이 지금 북미 같은 경우는 포드랑 지금 그 픽업트럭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하는 공장이 가동률이 팔십칠 퍼센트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굉장히 가동률이 좋아졌고 그래서 매출은 역시 역대 최대 매출 찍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삼조 삼천삼백구십이억까지 정도 예상을 하고 있어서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에스케이온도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면 완전한 실적을 더 쪼개서 분개해가지고 아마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배터리 삼 사의 그 생산과 관련해서, 어, 매출이 얼마나 더 증가하고 있는지 나온 데이터가 있다면 그것도 한번 좀 설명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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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지금 자동차 완성차 판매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테슬라가 이십삼 퍼센트 일 등을 차지했고요. 폭스바겐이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이 등입니다. 그리고 삼 등이 스텔란티스, 사 등이 현대차그룹, 오 등이 비엠더블유, 육 등이 지리, 칠 등이 르노인데요. 어, 르노에도 엘지엔솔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비엠더블유 어디죠? 삼성 에스디아이. 그 중요하잖아요. 어디 거 들어가는지 알고 있으셔야 되는데 현대차 그룹은 SK온, 스텔란티스, 엘지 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인디애나 공장에 스텔란티스 합작이 하는데 이십육 년 가동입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 스텔란티스 물량이 있는데 아직 매출 반영은 아니고요. 폭스바겐, 엘지엔솔, 테슬라, 엘지엔솔. 네. 이게 보시면 예, 추정치가 나오는데 지금 SK온 이거 여긴 또 천오십오억 적자라고 했는데 지금 최대 max로 구백오십억 예상하고요. 심지어 어, 백억 이상 흑자 전환될 거로 보는 데도 있는데요. 지금 에스케이온이 만약에 이 분기에 지금 이게 적자에서 흑자 전환하는 핵심은 첨단 생산세액공제가 이 분기에 이천억 이상 반영되느냐, 그게 지금 포인트라고 보고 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금 비엠더블유 고가 차종이랑 역대 최대 매출이랑 역대 최대 영업이익 달성할 거로 예상하는 이유가 비엠더블유 매출이랑 아까 말씀드린 리비안이 잘 팔렸다고 그 말씀드렸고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다소 어, 매출은 최대인데 영업이익 줄어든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지엠 물량 일부 출하량 이완된 부분이 있고요.
음.
예.
이게 아마 하반기로 넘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역시나 이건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원 근데 삼성 에스디아이랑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랑 에스케이온의 판가 계약은 분명히 다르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럼 회사 내부적인 것 때문에 그것까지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엘지 엔솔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원가 관련돼서 지금 하락 부분이 계속 실적이 이 분기 실적 관련돼서 계속 반영이 되고 있다. 그래서 뭐 심지어 삼 분기까지도 원가 빠져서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건 이제 나와봐야지 팩트 체크가 필요한 부분이고, SK온 관련돼서는 현재는 흑자 전환 시기가 사 분기에 가장 유력하다고 하는데 삼 분기가 가장, 어, 흑자 전환 플러스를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SK온 관련돼서 말씀드린 대로, 어, 북미하고 북미 공장에서 굉장히 수율이 지금 좋아져 한 팔십칠, 팔 퍼센트까지 수율이 나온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하반기에는 고정비용 킬로와트당 이십 달러를 하회해서 이게 아마 손익분기점 도달하는데 영향을 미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의 스텔란티스 물량은 이십오 년부터 가동되기 때문에 매출은 이십육 년부터 나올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하여튼 이러한 것들을 보면은 계속해서 성장은 계속 확장돼 가고 있다. 이렇게 좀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주가는 비록 안 움직여도.
네, 네. 그 시차는 존재하지만 분명히 이런 실적, 주가는 펀더멘탈을 따라가기 때문에 반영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난번에도 우리가 좀 봤지만은 지금 리튬이라든가 이 핵심 광물의 쇼티지 문제에 대한 좀 그 경고 같은 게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어떻게 빨리 많이 확보할 것이냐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LG에너지솔루션에서 리튬 확보하는 계약이 있었다고요?
네. 네네. LG화학하고 엘지 그룹사 차원에서 전폭적으로 지금 리튬과 니켈을 아주 선제적으로 계속 확보, 포스코 그룹 못지않은 합작법인 형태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광산은 실제 지분 투자하는 것도 꾸준히 계속 나오고 있고요. 지금 가장 대표적인 업체죠. 뭐 미국의 앨버말과 쌍두마차인데요. 칠레 에스큐엠이랑 칠 년간 십만 톤 장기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게 십만 톤이면 이백만 대 분량입니다. 엄청난 양이고요. 지금 공급 기간이 이천이십구 년까지고요. 이천이십삼 년 올해부터 바로 공급이 들어가서 약 칠 년 동안 예, 십만 톤 공급 계약을 맺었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그 컴퍼스 미네랄스, 요거는 이십오 년부터 칠 년 동안 수산화 리튬, 탄산 리튬의 사십 퍼센트, 컴퍼스 미네랄스부터 나오는 공급의 사십 퍼센트를 엘지 그룹사 차원에서 칠 년 동안 이것도 공급을 받는 걸로, 어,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재료 리튬 정광이라고 하죠. 리튬 정광도 오 년 동안, 이거는 내년부터입니다. 내년부터 오 년 동안 호주의 라이언타운에서 칠십만 톤, 그 다음에 호주는 호주의 그린 테크놀로지 메탈스에서 채굴 물량의 이십오 퍼센트를 오 년 동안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호주 기업한테 이 리튬만 받는 게 아니라 니켈 칠천 톤, 천연 흑연 이천 톤, 코발트 칠백 톤. 그래서 원자재 단에서 가장 어, 포스코 그룹과 선두에 서서 직접 리튬을 어, 다양한 칠레를 통해서 호주를 통해서 미국을 통해서 공급을 받고 있다는 측면으로 봤을 때 이 원재료 수급 관련돼서 일부 이런 엘지나 에코프로나 포스코 그룹은 그렇게 막 원재료 관련된 수급이 엄청 우려할 만한 요인은 아니다. 이미 민간 기업 측면에서 굉장히 발빠르게 준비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LG에너지솔루션 측면에서 이 생산 수율 관련돼서 말씀드릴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미 이 전기차 플랫폼으로 생산해가지고 합작 공장 증설하는 부분이 굉장히 난이도가 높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수율이 잘 안 나온다. 수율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아마 뭐 예를 들어 그 하반기에 뭐 중국과 관련된 뭐 고션 외에도 다른 씨에이티나 그런 합작 관련된 이슈가 나오더라도 이 수율 잡는 거나 가동률 측면에서 상당히 이 엘지엔솔이 가져가는 선점 효과가 클 것이다. 극대화될 것이다. 그 얘기는 어, 후발 업체가 북미에서 들어와서 한다고 한들 이 가동률이나 생산 수율이나 여러 가지 품질이나 레퍼런스 측면에서 일 등 업체인 엘지엔솔한테 집중될 수밖에 없다. 지금 북미에서 엘지엔솔 포함해서 삼성 SDI 물량 포함해서 지금 육십오 퍼센트 정도, 육십오 퍼센트가 아니죠. 칠십 퍼센트 정도 어, 전체 점유율을 자랑하고 있는데 이 칠십 퍼센트 점유율이 크게 깨지긴 어려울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LG에너지솔루션, 어, 뭐 교환사채 이슈로 힘을 못 쓰고는 있지만 그 재평가를 다시 받는 날이 올 것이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군요. 네.